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임대인들이 꼭 알아야 할 보증금 반환 소송에서의 비밀 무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임차인의 보증금 반환 요구에 당황하셨나요? 하지만 실제로 임대인에게는 다양한 방어 수단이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8개의 항변들 중 여러분들이 몰랐던 의외의 방법들이 숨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임대인분들의 권리를 지키는 8가지 비밀 무기 하나씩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공제 주장입니다. 임차인이 밀린 월세, 관리비, 집 수리비 등이 있다면 보증금에서 공제할 수 있습니다. 박 씨의 경우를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임차인은 3개월치의 월세를 미납하고 벽지를 고의적으로 훼손한 채 이사를 나갔습니다. 이 경우 박 씨는 보증금 1,000만 원 중에서 밀린 월세 300만 원과 벽지 보수 비용 100만 원을 공제하고 600만 원만 반환하겠다고 주장할 수 있습니다. 단 이때 공제 내역을 명확하게 객관적인 자료로 제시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묵시적 갱신이 되었다는 항변입니다. 계약 기간이 종료되기 전 임차인이 계약 종료의 의사를 임대인에게 표시하지 않았다면 묵시적 갱신이 되었기 때문에 임대인은 이에 대한 항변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씨는 2년 계약으로 집을 세 놓았고 계약 만료일 한 달 전에 임차인이 계약 종료 이후 이사를 나가겠다고 하면서 바로 한 달 뒤에 보증금을 돌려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이때 이 씨는 당신이 2달 전에 계약을 종료하겠다는 의사를 표시한 게 아니기 때문에 묵시적 갱신되었습니다. 그러니 임차인께서 계약 종료의 의사를 표시한 날로부터 3개월 뒤에 보증금을 드리겠습니다. 라고 대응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소멸시효의 항변입니다. 임차인에게 보증금을 반환해줘야 될 시점이 10년이 지났다면 이 주장을 할 수 있습니다. 최 씨는 15년 전 임대했던 집에 세입자로부터 갑자기 보증금 반환 요구를 받았습니다. 이 경우 최 씨는 보증금 반환 청구권은 10년의 소멸시효가 적용되니까 이미 시효가 지났습니다. 그래서 내가 반환할 의무가 없어요. 라고 주장할 수 있습니다. 단 그 기간 동안 보증금에 대한 어떠한 언급이나 약속이 없어야 된다는 점도 기억하셔야 됩니다. 네 번째, 상황에 따라 애초에 보증금을 받은 적이 없어요 라고 항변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증거가 필요하겠죠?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임 씨는 임차인과 구두로 임대차 계약을 했고 보증금도 현금으로 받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보증금을 받지 못했어요. 나중에 임차인은 보증금을 반환해달라고 요구하는 겁니다. 이 경우에 임 씨는 내가 보증금 받은 적이 없습니다. 입금 내역이나 내가 써준 영수증을 제시해 주세요 라고 항변할 수 있겠습니다.
다섯 번째, 만약 새로운 임차인이 기존 임차인에게 보증금을 지급하고 기존의 세입자는 임대인에게 지급한 보증금을 새로운 세입자의 보증금으로 갈음하기로 했다면 임대인은 직접 기존의 임차인에게 보증금을 돌려줄 필요가 없다라고 항변할 수도 있겠습니다. 여섯 번째, 계약이 끝났는데도 월세 계약을 한 임차인이 계속 살고 있다면 임대인은 임차인이 이사를 나갈 때까지의 월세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조 씨의 임차인은 계약 종료 후에 3개월 동안 이사를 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임차인이 보증금 전액을 반환해달라 요구하는 경우에는 조 씨는 네, 보증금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당신의 월세 3개월만큼을 내지 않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공제하고 돌려드리겠습니다. 라고 대응할 수도 있겠습니다. 일곱 번째, 임차인에게 대항력이 없는 경우라고 한다면 새로운 임대인은 기존의 임차인에게 보증금 반환을 거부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임대인 A는 임대차 계약이 종료되기 전에 그 집을 신 씨에게 매도했습니다. 그런데 임차인이 나타나 신 씨에게 보증금을 달라고 요구했죠. 알고 보니까 임차인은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받지 않아 대항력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경우 신 씨는 당신은 대항력이 없기 때문에 새로운 임대인인 저에게 보증금 반환 청구할 수 없습니다. 기존의 임대인에게 보증금을 반환 청구하세요. 라고 주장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임차인이 보증금 채권을 다른 사람에게 양도했거나 보증금 채권이 가압류 또는 압류당했을 경우라면 임대인은 임차인에게 보증금 반환을 거부할 수 있습니다. 어떠셨나요? 생각보다 많은 방어책이 있다는 걸 아셨나요? 하지만 이런 항변들은 상황에 따라 인정될 수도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실제 소송에서는 사건별로 주장과 항변의 타당성을 꼼꼼히 따져보고 항변 사항을 골라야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이 여러분들에게 꼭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임대인의 권리도 잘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